11월 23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시편 136편 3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니라. 아멘. 모든 권력자인 왕, 군주, 통치자들을 보다도 우월하시고 월등하시고 절대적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그 인자하심과 영원하시니 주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주중에 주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오늘 하루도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내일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예비하는 예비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